엄마, 어디 해봐. 이걸로 베개 할 거야? 해봐. 베개 해봐. 베개. 이렇게. 베개 해봐. 안 해? <laughs> 베개로 벨 거야? 엄마, 예쁜 인형을 왜 베개로 해? 갖고 놀아야지. 이렇게 해서 갖고 놀아야지. 베개 하지 말고. 이거 누구야? 자곤이야? 자곤이야, 나야? 작은 형? 큰형? 엄마 애기들이네, 애기들. 응. 베개 하지 마, 이씨. 갖고 놀아. 야, 머리 들어봐. 베개 해줄게. 머리 들어봐. 됐어? 됐어? 인형 베개가 돼버렸어? <laughs> 하여간은 그냥, 에휴, 장난꾸러기. 엄마, 목 아파, 목 아파. 내려. 이거 빼. 빼. 인형 빼. 그렇지. 빼. 그렇지. 빼. 그렇지. 아주 그냥 웃겨. 인형과 놀았어요? 얘도 놀아줘야지. 얘도 같이. 걔도 놀아줘야지. 엄마, 얘도 같이 놀아줘야지. 얘랑 같이. 얘가, 얘보다 얘가 더 좋아? 얘가 더 좋아? 또! 또 베개야, 그냥. 엄마, 애기잖아, 애기. 애기를 베개로 해? <laughs> 에휴, 에휴. 걔는 갖고 놀 거야? 던져버려? 야! 응? 던져, 얘를. 얘도 예쁜데. 이씨. 왜 던졌어, 왜 던졌어? 응? 왜 던졌어? <laughs> 어? 야! 얘도 갖고 놀아, 얘도. 자꾸 이거 던져버리네, 그냥. <laughs> 마음에 안 든다고?
마음에 안 드는가 봐요. 그런 거는.
얘는 또 베개로 하고. <laughs>
그거는 싫은가 보다.
싫은 게 어딨어, 다 이뻐. 다 갖고 놀아. 그거 봐, 또 베개. 야!
부는 게 좋은가 봐.
천상 여자야, 천상 여자.
그래, 여자는 여자니까. 그거 싫은가 보구나.
야! 뭐 자꾸 깔딱깔딱거려. <laughs> 재밌어, 아주.